트롯알리미 채널은 뉴스 기사와 사실에 근거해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트롯 가수 설운도님이 장민호님에 대해 이례적으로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과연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가수 설운도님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미스트롯 멤버들이 TV조선과의 계약 해지 이후의 행보에 대해 자신의 의견을 말했는데요. 설운도님은 장민호님에 대해선 모든 선배들이 다 좋아하는 후배라고 말하며 장민호님이 인사성도 좋고 재능이 정말 다양하다고 말했죠. 그러면서 장민호님이 서글서글하고 가장 연장자답게 후배들에게 배려심도 크고 선배로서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하는 걸 보며 생각이 깊어 보였다고도 말했는데요. 또한 설운도님은 장민호님은 사실 지금처럼 유명해지기 전부터 선배들이 지켜봐온 후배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원래 장민호님이 활동을 할 당시에도 관심이 많았는데 아이돌을 하고 왔음에도 트로트를 정말 감칠나게 불러 깜짝 놀랐다고도 덧붙였죠. 이제는 장민호님이 오디션 스타를 뛰어넘어 국민 스타로 발돋움하기 위해선 신곡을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고 조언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장민호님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쉽지 않겠지만 그동안 장민호님께서 고생을 정말 많이 했고 경험도 풍부하니 잘할 수 있으리라고 덧붙였습니다. 설운도님이 장민호님에 대해 칭찬을 해주셔서 팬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국민스타 장민호님 항상 응원합니다.